낚시꾼 어디 갔어? 이거 내가 복수하러 가야 되는데.
그 낚시꾼에 꽂혀가지고.
<laughs> 오늘요? 똥게임 할 거라서요. 띵.
오셨나요?
좀 늦어졌네요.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저도 이 똥게임이 뭔지 궁금한 사람들에게 영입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누가 영업이 된다는 건지 난 도저히 이해할 수 없군요.
<laughs> 당신이요. <laughs>
<laughs> 이거 당신이 납치한 거잖아. 벌써 근데 똥내 난다. <laughs> 메인 화면부터 너무 똥내 나요. 언니 나는 저기 녹용이 보이거든?
녹용이 있다고?
아니 저기 아까 수사슴이 보여가지고. 어 저기 있다!
여러분 보세요. 벌써 똥 며들어 버렸잖아요.
<laughs> 아 도망간다 수사슴.
<laughs> 아니야, 근데 이거 지금 우리 도끼라 가지고 잘 못 잡아.
아 그래?
칼 잡아야 돼.
응.
우리 산적을 먼저 죽여야 돼.
어 저기 산적이다.
뭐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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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거 산적 아니야. 이거 신만이야,
노루고기와
아 신발이야.
신만이.
사슴가죽을 같이 주는
<laughs> 잠깐. 아 나 산적인 줄 알고 보자마자 달려들었잖아 언니. 그래?
우리 이럴 때가 아니야. 일단 채집하자. 돌도끼 만들고 이걸로 나무 일단 캐자.
응. 응.
<laughs> 저 지금 <laughs>
아니 이거 아니 나무 넘어가는 거 개열받네 진짜. 집터도 없이 그냥 아예 맨땅 시작이야 근데? 아니 뭐 일퀘도 없어?
여기는 그런 게 존재하지 않아. 퀘스트는 오직 그냥 살아남는 것뿐.
정말 미친 게임이군.
<laughs>
대나무를 캐면 뭐가 나오지?
대나무 캐면은 죽창 만들 수 있어.
<laughs> 죽창 너무 좋고.
그 죽창 던져서 호랑이 잡아야 돼.
호랑이는 언제 나와?
호랑이?
응.
가끔 캐고 있으면 뒤에서 덮쳐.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laughs> 응.
저 여우야, 호랑이야?
어디 어디? 여우다 여우 여우 여우.
완료되면 곰호랑이.
또 도망가! 도망가!
뭐야 이거! 으아!
도망가!
<laughs> 호랑이 수영 못하지?
도망가!
개똑똑해. 물에 들어오니까 호랑이 사라짐.
아니야, 호랑이 지금 밖에서 너 대기 타고 있어. 조심해야 돼 지금.
그래?
야, 너 너한테 달려간다.
<laughs> 아싸.
조심해.
호랑이 못 들어와 지금 언니. <laughs> 언니가 쫓겨.
광고. 이 겜에서는 호랑이.
어.
야, 지금 그거 다 쟤. 10만이죠, 10만이.
10만이한테 어그로 뺄까?
야, 빼자. 야, 일로 와.
아, 이 새끼 수영 속도 뭐야 이 새끼 이거. <laughs> 박태환이야 이거. 아니 수영 속도 미쳤냐고.
진짜 적응력 빠르다.
이씨.
누가 똥겜 마스터 아니랄까봐.
이씨. 난 아니, 언니 조용히 와가지고 도끼로 후려치는 거.
치킨?
<laughs> 장첸인 줄 씨. 와, 나 도끼로 그냥 머리 바로 찍어내리네 이거.
오, 누에고치! 뭐야, 나 진짜 양반이 될 상인가?
어디 어디?
나 벌써 누에고치 3개야.
나는 왜 안 나오지? 잠깐 그 감정 생길 뻔했어. 언니 양반 신분 상승 같이 해야 돼.
역시 싼 것들은 어쩔 수 없다니까. <laughs>
<laughs> 조심해. 나 죽창 들고 있으니까. 죽창 등 페페 마냥 언제 암살할지 몰라.
왜 이래? 나 장첸이야.
<laughs> 씨발 도끼.
아, 잠깐만. 내가 카페 들어가 볼게. 카페에 누가 맵을 만들어놨다 그랬어.
아니 이게 맵이 있다고?
야, 지금 우리 방에 나 때문에 200시간 넘겨가지고 누가 맵을 만들었대.
언니 지금 시청자를 똥통에 지금 빠뜨린 거야?
맵을 봐도 모르겠는걸?
수아는 지도에 약하다.
좀만 더 걸으래. 저 사람 말을 들어보자. 우리 방에 이거 고인물 있거든?
<laughs> 이 게임에 프로게이머가 있다고요?
이거 했어. 저 사람 채팅.
프로 조선인 입결. 언니 우리 그래도 노비치고 글씨도 읽을 줄 알고 이 정도면
옛날에는 한글이 우리 같은 천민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라고 했어. 양반 것들은 다 한문 읽었단다.
<laughs> 노비시오. 나란 말씀이 둥기게 달아. 이거부터 이제 <laughs> 역시 주입식 교육 잊혀지지가 않아.
서로 사마띠 아니야. <laughs>
Let me introduce myself 수준이야 거의.
난 봄용 작업대 하나 만들었어.
작업대? 맞아. <laughs> 제작하기.
여기서 잠깐만.
오, 거푸집도 있다.
오닥
우와. 송님 저기 웬 도적놈이 있는디요?
어디?
저기 칼을 들고 다니는데 저놈을 잡으면은 뭐가 나올지 않을까요? 지금 안 된.
이거 참 좋은 생각인 것 같구나, 아우야. 죽이자.
죽일 수 있을까? 나 피가 없는데. <laughs>
거기서 지켜보고 있거라, 아우야. 어?
나도 한 대 쳐야지. 정신 못 차리죠 지금? 이 노비 둘한테 지금. 오케이.
어?
어?
저 성 아니야?
뭐가 있다, 뭐가 있다, 뭐가 있다! 입구 맞는 것 같은데? 성벽 같은데? 한양키타! 아, 일본말 안 돼, 아니.
소니까 왜 알게.
<laughs> 우와! 이런 게 있어. 궁인가? 궁 후문인가 이거? 어, 저기 안에.
여기는 아직 구현되지 않은 곳인가 봐.
그래? 여기 들어갈 수는 있나?
여기 그냥 우리가 무단 점거하자. 예쁜 것 같은데?
아니 뭐 집 짓고 이럴 필요가 없네. 여기 그냥 뺏으면 우리 집이잖아.
혹시 이런 걸로 안 부서지나?
아 언니 뭐 혹시 저기 오이 같은 거 있어 하나?
여기가 종묘 정전이래.
종묘까지 왔네.
야, 그럼 거의 다 왔는데?
물 내놔!
야, 여기 종묘성이 현무사 여기래.
<laughs> 뭐 언니 물 좀 줘, 물. 물을 구해. 어, 저기 있다! 형님!
왔구나.
에이, 눈물이 나는구먼요.
나 여기 집 만들었는데 집 어딨지? 잠깐만.
자기 집을 못 찾는 거 뭐유 이게. 왜?
아, 여기 있다.
어, 우와, 집터다!
내가 집터를 만들고 있었어.
집을 왜 근데 산속에다 만들었어? 재료 조달하려고?
아, 나 진짜 가공 중인데 저거, 저 일로 와. 너 뒤졌다. 안 그래도 지금 승질나 있던 참에. 어디서 목검 들고 설쳐 산적이?
<laughs> 보아하니 별로 가진 것도 없는 빈털터리.
쇠칼인데 나는? 어머, 이거 뭐야? 이거 신반이가 도와주네?
나야, 나. <laughs>
아, 너야? 신반인 줄 알았어.
어휴.
어머, 내가 너까지 썰어버렸는데 미안해.
<laughs> 괜찮아요. 있는 거 다 내놔.
또 잡고 있네, 쟤 진짜.
응.
어디 쌍놈 버릇 못 고치고 진짜.
<laughs> 존나 맞았어.
아유.
잠깐만.
역시 쌍놈은 맞아야지. 저거 봐봐.
<laughs>
나 봤다?
아유, 뭘 본 거유.
이거 봐봐. 벌 받은 거야, 너 지금. 어?
아, 내가 잘못했슈.
어? 씨발, 곰이다!
<laughs>
아, 저 또 온다. 아니, 여기 우리 집 터가 너무 짐승들이 많아.
님. 그러니까 이 들짐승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아니, 기둥을 집 기둥을 몇 개나 박은 거야, 씨.
삭제는 그 삭제 우리가 죽인 거야. 기둥은 많이 있어야 돼. 옛날부터 기둥 개수가 재력 같은 거를 보여주는 거라 그랬어.
재력 과시용이야? <laughs> 아, 미치겠다. <laughs> 잠깐만, 저기 낚시꾼 또 왔잖아.
왜 또 낚시꾼이랑 또 십선 하려고?
복수다, 이 새끼야, 이거.
너 저기 있잖아. 낚시꾼한테. 어? 너 죽어 또 졌다.
형님. <laughs> 또 죽었슈. 낚시꾼 어디 갔어, 이 새끼. 이거 내가 복수하러 가야 되는데.
그 낚시꾼에 꽂혀가지고
<laughs> 아, 나 지금 하나 꽂혀가지고 나 지금 낚시꾼한테 지금 2데스요, 2데스. 낚시꾼 이 새끼 보이기만 해봐, 이거.
집 예뻐졌다.
그래? 응? 오, 집 잘 만들긴 했네. 이야, 집 봐라. 아, 언니 이거 집 되게 크다. 이 정도면 옛날에 대감집이야, 크기가.
잘 만들었지?
오, 나무 창문. 창문이 만들어진 건가 이거? 버그 같은데? 아이씨. <laughs> 이거, 아, 자원이 부족하다고? 돌하고 나무 구하러 가야겠다.
뭐야 이거? 누가 이렇게 집 개차반으로 쳐들어서 또 부셔.
아니 언니, 나 창문 만들라고 부셔놨슈.
아, 창문을 왜 만들어 이거? 왜 풍 들어?
아니, 집에 창문이 없으면 밖에 곰이 왔는지 호랑이가 왔는지 이거 확인 너무 못해.
어, 무서워, 무서워. 어디 있어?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아, 저기 <laughs> 호랑이 씨. 창문 없으면 저런 것도 모른다니까잉? 수고.
야, 웅쌤도 너한테 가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웅쌤.
웅쌤 지금 저기, 야, 여기.
아니, 웅쌤 저기 괜찮여. 웅쌤 저기 토끼한테 가고 있어. 웅쌤이 설마 나를 저기. <laughs> 웅쌤 어디 갔지? 웅쌤 따돌렸나?
야!
왜?
웅쌤 잡을 수 있겠다.
뭐? 그 자신감은 어디서 나온 거지?
안 되겠다. 웅쌤 좀 혼내주자.
설마 웅쌤을 집으로 유인하는 거야?
어.
잠깐만, 밖에 누가.
얘 이제 네가 할 일은,
오, 이 새끼가 집 부셨어, 언니!
아니야, 내가 부순 거야.
아, 그래?
야, 이 새끼 죽여.
<laughs>
아, 씨발! 아, 이 새끼 때문에 지금 다 부서지네. 죽여!
여기 대문은 내가 다시 만들어야겠구먼. 문틀. 오케이.
동생아, 너에게 미션을 주겠다.
뭐지?
너는 조속히 나무까지 혹은 대나무를 조달해와라.
아, 언니 잠깐만. 나 나무 있는데 <laughs> 뭐 잘못 만들었어, 집이. 아우, 갑자기 상놈의 집으로 변했어. 잠깐만. 이거.
아, 진짜 센스 없네, 진짜.
<laughs> 아, 지금 부수고 있다니까요. 내가 새로 지을 거야. 기다려봐. 한옥 문틀 이거지? 됐다. 자, 봤어? 나의 센스?
이건 또 뭐야? 왜 문이 두 개야?
정문 후문. <laughs>
아, 진짜.
<laughs>
너의 미적 감각 센스는 나보다 안 좋은 걸로 알겠어.
너무 굴욕적이군. 지금 내가 정성 들여 만든 문을 부순 거야?
조용히 해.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정문으로?
야, 됐다! 얘 바보 됐다!
아, 이렇게 바보가 되어버렸어?
이제 죽이자.
아!
아니야, 그렇게!
와! 어?
저 무모한 친구.
내가 놓친 만큼 내가 꼭 잡아서 다시 데려올게. 지금 토끼한테 정신 팔렸는데 이 나한테 정신 팔리게 내가 유혹의 댄스. 그리고 얘 다친 것 같은데 지금?
그런 것까지 구현되는 게임은 아니야.
하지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웅쌤이 잡았다! 뭐야? 죽기? 언니 저 웅 아니 씨 이거 나무창 씨 아니 이 곰슴도치.
소리에게.
어? 언니 나 곰 잡았어.
곰 잡았어?
곰고기 4개 얻었어.
야, 그럼 빨리 나 있는 데로 와. 여기 호쌤 있어.
저기 호쌤 있다. 나 언니랑 반대로 있는데 여기 호쌤 있는데? 나 지금 호쌤하고 1대1 맞다이 중.
나 지금 호쌤 꽁무니에 창 겁나 던지는 중.
렉 뭐야?
아, 렉 뭔데, 이거?
어떻게 우리 둘을 감당하기 너무 버겁나봐.
야, 너구나! 야,
와! 와! 씨발 만났어 결국! 와! 죽었다! 뭐야?
야, 한 마리 어딨어?
저기 토끼 따라가고 있던데? 호쌤 저기 있다.
야, 나 렉이 아예 풀리질 않아.
여기가 아직 개척이 안 돼서 그런지 렉이 엄청 심하다. 호쌤이 나 때렸어! 와! 잠깐만. 나 렉이 너무 심해서 집 방향으로 일단 뛰고 있는데. 아이씨, 여기가 너무 심하네, 이 구간.
어머. 얘 죽겠다. <laughs> 손에 죽겠다.
어? 와! 씨!
<laughs>
아니, 나 진짜 너무 억울하네, 진짜. 괜찮아, 집이랑 가깝다.
아니야. 이거 이제 끝내자. 야, 렉이 너무 심해서 안 되겠다.
그러니까 렉이 너무 심하다. 아니, 호쌤 거의 다 잡았는데 너무하네, 진짜. 아니, 이거 <laughs> 장산범 엔딩이라니, 씨.
그니까. <laughs>
동접 2인은 좀 빡세긴 했군.
하지만 어떻습니까, 꼬마 아가씨? 한 접시 <laughs> 보신 소감 말씀해 주시죠.
저는 사실 싱글로 가서 농사를 지어보고 싶답니다. 무엇보다 이 집 짓는 시스템에 좀 놀랬어.
어때? 굉장하지? 조금 똥을 빙자한 된장이라니까?
아니 씨, 그 된장이 나와.
제법 먹을만해.
아, 진짜 똥 먹는데 카레 얘기하지 마라 라는 느낌이랄까?
아. <laughs>
<laughs>